최신 기술을 접목한 LG 스마트TV 모니터 이동식 엘텐바이미 스탠바이미 팔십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FHD 플러스 스탠드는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한층 더 스마트하게 변화시켜줄 제품입니다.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FHD 해상도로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을 극대화해줍니다. 이동식 디자인 덕분에 원하는 곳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집안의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엘지전자의 신상품으로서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며 이십오 인치에서 삼십이 인치까지 다양한 조합을 선택할 수 있어 소비자의 취향에 맞춘 맞춤형 경험을 제공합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